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시고 바로 스타트. 그 다음에 시간 조절, 그 다음에 강도 조절은 이렇게 1부터 9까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그리고 정지할 때는 스타트 버튼 정지. 그리고 모드 변경. 모드 변경은 자동 훈련하고 이제 미러링 글러브. 네, 미러링 글러브 스타트. 글러브가 이렇게 펴지면 미러링 글러브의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스위치를 떼면은 펴지는. 그리고 특별히 개별 손가락 운동 시 이렇게 잠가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잠가주시고 원하는 손가락 운동을 집중 이렇게. 하시고 스톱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길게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